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바람도 선선하고 굉장히 봄날 같아서 택배를 싸다가 정말 하우스를 뛰쳐나가고 <laughs> 싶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제가 하우스 택배 작업을 모두 마무리하고 열심히 설거지를 좀 해봤어요. 사실 저희가 이제 화분 작업을 많이 하다가 중고 화분이 좀 많이 쌓여 있어서 이 중고 화분을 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저렴한 가격에 오늘 제공을 한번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외출하고 싶은 마음을 꾹꾹 눌러 참고 열심히 설거지를 하고 이렇게 화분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랫동안 사용한 건 아니고요. 제가 딱 한 번씩 심어서 사용을 했던 건데 이제 더 이상은 제가 하우스에서 화분에 심어서 다육이를 굳히는 작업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들어온 가격에 그냥 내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저희 날개다육의 중고 화분 한번 영상 올려드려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들은 흑사랑 화분입니다. 이 흑사랑 화분은 굉장히 다육이를 하시는 분들에게서는 가장 많은 선호도를 나타내는 화분이죠. 동형토로 만들어진 화분이다 보니 동형토 자체가 숨을 쉬는 흙이잖아요. 그래서인지 굉장히 흑사랑 화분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육이가 물이 들었을 때 화사하게 물이 드는데 살짝 이 흑사랑 화분은 둔탁하면서도 전통적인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다육이를 도드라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해서 흑사랑 화분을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저 역시도 요 흑사랑 화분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요 흑사랑 화분 오늘 요 아이들은 제가 구입한 가격이 5,000원에 요 아이들은 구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들 5,000원에 수량은 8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랜덤 발송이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5,000원에 준비된 아이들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고요. 다육이 심기에 적합한 사이즈의 화분이고 물구멍도 제법 좋고요. 다리도 이렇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통풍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흑사랑 화분 5,000원에 8개씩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흑사랑 화분 중고 화분으로 5,000원입니다. 역시 이번 아이들도 흑사랑 화분입니다. 좀 전에 소개시켜드린 화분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 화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은 7,000원이에요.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에게 들어왔던 가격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어서 7,000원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판매 가격 7,000원으로 6개 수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각과 원형이 골고루 섞여 있고요. 주문 주시면 랜덤으로 발송이 되는 점 유념하시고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흑사랑 화분 큼지막한 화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7,000원에 구성되어 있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아이는 새 화분이 아니고요. 한 번씩 사용한 중고 화분이에요. 감안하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흑사랑 화분 사이즈가 제법 넉넉한 아이들 7,000원 아이들 6개 준비해봤습니다. 흑사랑 화분에 저런 무늬 없는 화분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화사한 꽃무늬, 흑사랑은 이렇게 큰 꽃무늬가 있는 게 특징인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큰 꽃무늬가 있는 화분, 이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수량은 딱 3점 있어요. 빠르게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언젠가 제가 요 흑사랑 화분을 한번 판매를 했었는데 역시 이 아이들 굉장히 주문이 쇄도했던 아이들입니다. 오늘도 역시 주문이 쇄도하지 않을까 싶어요. 딱 주문 가능하신 수량 3점이기 때문에요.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12,000원이고요. 사이즈 역시 넉넉하기 때문에 다육이 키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아이들은 제가 딱 한 번씩 쓴 중고 화분이에요. 혹시 받아보시고 화분이 새 것이 아닌 것 같다라고 클레임 거시면 저 굉장히 난처하고 <laughs> 속상합니다. 중고 화분이기 때문에 12,000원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요 흑사랑 화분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하면 보통 25,000원에서 30,000원 가까이 하는 가격으로 시중에서 거래되고 있죠. 오늘 이 아이 거의 반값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중고 가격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12,000원으로 수량 3개 준비했습니다. 역시 흑사랑 화분 그린분입니다. 이 아이들 좀 전에 소개시켜드린 아이들에 비해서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판매 가격은 14,000원씩 해서 역시 수량은 딱 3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역시 흑사랑의 장점인 이렇게 크고 시원시원한 꽃그림이 매력인 그런 아이죠. 이렇게 크고 시원시원한 꽃그림이 그려져 있어도 워낙에 이 흑사랑의 분위기 자체가 다육이를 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 오늘 요 흑사랑 그린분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이면 거의 화분으로는 대품 화분입니다. 한번 사이즈를 확인해 볼까요? 입구가 15cm 가까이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요 정도이면 거의 대품 화분인데요. 요 아이들 14,000원씩 이렇게 준비했어요. 수량 역시 3종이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흑사랑 꽃그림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 14,000원에 3점 준비했습니다. 역시 흑사랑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큰 대품 화분입니다. 요 정도이면 거의 특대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거의 관엽을 심어도 될 만한 사이즈의 아이들. 좀 전에 14,000원 아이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요렇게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 그야말로 대품 사이즈의 아이고요. 입구 한번 보실까요? 입구가 보시게 되면 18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18cm 정도 되면 거의 주문 제작하는 사이즈의 화분이죠. 수제 화분으로는 거의 주문 제작하는 사이즈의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24,000원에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수량 딱 2점입니다. 다만 이 아이는 이렇게 전 부분이 살짝 크랙이 갔어요. 요 점 감안하시고 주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다육이를 심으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혹여 조금 예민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주문을 조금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흑사랑 화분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꽃이 시원시원하게 그려져 있는 게 특징이죠. 오늘 이 큼지막한 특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육이 화분으로는 거의 특대품인 사이즈의 흑사랑 화분 오늘 두 점 이렇게 준비했고요. 24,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화분이면 흑사랑 화분도 보통 시중에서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거의 반값에 만나실 수 있어요. 흑사랑 화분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흑사랑 화분이 아니고요. 저희 날개다육표 수제 화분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도자기 작업을 해서 이렇게 수제 화분 작업하고 있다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여름이 되면 저희가 다육이보다는 화분 판매에 주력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거의 제가 도자기를 시작하고 초창기에 만들어진 아이들입니다. 판매 당시에 겁없이 25,000원, 30,000원씩 이렇게 겁없이 판매를 했었는데 그래도 또 좀 제법 잘 나가기는 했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오늘 이렇게 이 아이들 제가 한 번씩 사용하고 심어져 있던 아이들 조금 정리하는 차원에서 판매 가격 6,000원으로 이렇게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그린분이기 때문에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그런 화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 날개다육의 상호 날개라고 이렇게 딱 찍혀 있죠. 제가 직접 제작한 수제 화분 판매 가격 6,000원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콩분보다는 조금 크고요. 다육이 뭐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중간 정도 화분보다는 조금 작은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모양이 조금씩 다 다르고 그림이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수제 화분의 매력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다는 그런 매력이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표 수제 화분 제가 초창기에 만들었던 한 3년 전에 3년 4년 전에 만든 아이들인 것 같네요. 오늘 이 아이들 6,000원씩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육이를 심었을 때 굉장히 매치가 잘 되고 정말 다육이와 제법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의 아이들입니다. 제가 한번 이 아이들 예전에 만들어서 밴드에 한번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하고 <laughs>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정말 잘 어울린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나는데요. 다육이가 제법 예쁘게 돋보이는 그런 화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3개 이렇게 6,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날개다육표 수제 화분입니다. 이번 파트의 아이들 역시 저희 날개다육표 수제 화분입니다. 좀 전에 소개드린 아이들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큰 그런 아이들이죠. 많이들 쓰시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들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구멍도 시원하게 나 있고 다리도 튼실하기 때문에 통풍이라든가 배수가 굉장히 용이한 그런 스타일의 화분이죠. 역시 100% 제가 만든 수제 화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림이라든가 뭐 조각이라든가 이런 게 모두 다 제 손으로 이루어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판매 가격 12,000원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랜덤 발송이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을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제법 나름 고급스러운 멋이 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들어진 수제 화분 제법 사이즈 좋은 이 아이들은 판매 가격 12,000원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대략 입구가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조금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사이즈 모양을 보시라고 한번 이렇게 찬찬히 돌려드려 볼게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랜덤이라기보다는 뭐 지정을 해주셔도 이 아이들은 지정하시는 아이로 보내드려 볼까 해요. 이렇게 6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날개다육표 수제화분 이 아이들은 12,000원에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제가 준비한 화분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깜짝 할인 행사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우스가 수시로 이렇게 정리가 되다 보니 화분들이 수시로 나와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또 한번 영상 조만간 준비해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인데요. 오늘 이 시작을 어떠한 그림으로 여러분들의 캔버스에 채우셨는지 몹시 궁금합니다. 일주일 월요일이 잘 시작이 되어야 일주일 한 주가 굉장히 평안하고 희망차겠죠? 오늘 이렇게 희망차고 평안한 한 주 되시라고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 볼게요.